안녕하세요. 장한이입니다. 어, 먼저 별내 동안교회 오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저도 마음에 희망을 드리고 따뜻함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노래를 들려드리는 사람이 되는 게 꿈이에요.
눈물 보시는 당신에게 내 마음 드려요. 내 속에
꿈을 꾸는 것처럼 환상적인 무대였어요.
당신의 최고 없나. 왜 이런 거죠? 내가 왜 이런 거죠?
맞아, 맞아, 맞아.
아무렇지 않은데 왜 내가 힘들까요?
음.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게 되셨어요?
선생님께서 저에게 해주셨던 얘기가 어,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셔.
음.
왜냐면 음, 나 같은 사람을 바꾸어 놓으셨. 너무나 그 임팩트가 강하게 제 안에 팍 들어왔어.
음.
나도 좀 바뀔 수 있을까?
음.
내 삶도 달라질까?
음.
정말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계신가?
음.
그때 어, 이분들이 그 경험하고 이분들이 기도하는 그 대상이 좀 나도 느껴졌으면 좋겠다.
음.
이런 마음을 옆에서 옆자리에서 기도하는 분들을 보면서 제가 갖게 되고, 하나님이 쓰시기에 편한 사람으로 남는 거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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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게 제 비전이에요.
아.
화려하게 쓰임은 못 받더라도 음.
네.
어, 마지막까지 하나님이 쓰실 수 기도하면서 지금
아.
음.
나아가고 있습니다. 네.
아.
네, 이번에 별내 동안교회 오 주년 기념 찬양 콘서트, 어, 여러분과 제가 만나게 되었는데요. 그동안에 찬양사역자 한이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했다가 새 앨범을 준비하면서 본명 장한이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. 어, 별내 동안의 성도님들과 찬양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싶어요. 오월 십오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제가 별내 동안교회 성도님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기쁨으로 함께 주님께 찬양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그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